모두가 보는 앞에서 프랑스 영부인에게 무례하게 굴기도 했던 빨간 곱슬털을 가진 녀석이에요. 프랑스에서 태어난 첫 번째 판다, 위안멍 왕자입니다. 이 녀석은 성격이 불같지만 많은 프랑스인들에게 사랑받고 있어요. 프랑스에서 태어난 첫 판다로서 위안멍의 탄생은 큰 주목을 받았어요. 위안멍의 부모는 청두 대왕 판다 연구 번식기지에서 프랑스로 보내진 판다들이에요. 위안주와 환환, 2017년 8월 사이 프랑스 보발 동물원에서 환환이 위안멍을 낳았어요. 놀랍게도 갓 태어난 판다는 빨갛고 아주 작아서 마치 아기 쥐처럼 보였어요. 아기 판다의 건강을 검사하기 위해 사육사들은 모든 기술을 동원했어요. 환환의 품에서 아기를 데려가려 했지만 첫 아이인 만큼 환환은 보물처럼 꽉 안고 절대 놓으려 하지 않았어요. 어쩔 수 없이 사육사는 환환이 좋아하는 간식을 꺼냈어요. 환환이 먹는데 정신이 팔린 틈을 타서 몰래 위안멍을 데려갔어요. 환환이 반응할 때쯤 사육사는 이미 위안멍을 보온 상자에 넣어두었어요. 갓 태어난 위안멍은 200g도 안 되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매일매일 변화했어요. 30일째 되는 날 위안멍은 첫 번째 털 코트를 입었어요. 판다 엄마는 외동 자식을 무척이나 사랑해요. 먹을 때를 빼고는 항상 아기 판다를 품에 꼭 안고 있어요. 그런데 위안멍이 점점 자라면서 사람들은 분홍색 곱슬털을 발견했어요. 분홍색 곱슬 털 때문에 네티즌들은 레드와인을 훔쳐 마셨다고 놀렸어요. 하지만 위안멍의 분홍색 털은 판다 엄마의 사랑의 흔적이에요. 이 특별한 곱슬 털 덕분에 위안멍은 동물원에서 가장 사랑받는 인기 스타가 되었어요. 프랑스 영부인도 매력에 빠져서 직접 방문했어요. 하지만 위안멍은 성격이 불같아서 전혀 체면을 안 줬어요. 사나운 모습의 손님들이 모두 크게 웃었어요. 그런데 이 장면이 온라인에서 유명해지자 위안멍은 미움받기는커녕 오히려 더 많은 팬을 얻었어요. 위안멍이 처음 대중 앞에 나타났을 때 프랑스 관광객들로 동물원이 가득 찼어요. 이 꼬마의 인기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알 수 있어요. 현재 위안멍은 모두의 관심 속에서 자라났어요. 예전의 빨간 털은 이제 없어지고 외모도 더 잘생겨졌어요.